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 이유 열다섯 가지 죄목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이토 히로부미는 일본의 막부 체제를 타도하고 천황 체제를 구축한 주요 인물이며, 이로써 국가의 모든 전권을 천황에게 양도하여 메이지 유신 시대를 열게 됩니다. 이후 그는 정부의 요직을 두루 거치면서 일본 제국의 헌법을 기초하였고, 초대, 오 대, 칠 대, 십 대 일본 제국의 총리 대신을 역임하였으며, 제삼 대, 팔 대, 십 대 추밀원 의장을 지냈으며, 또한 조선 통감부 초대 통감을 지냈습니다. 직위는 백작이었으나 사후 공작으로 추증되었습니다. 이처럼 막강한 위치에 있던 그는 조선의 강제 병합을 강요하였으며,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과 천구백칠 년 정미칠조약을 주도하여 조선의 국권을 농락하였습니다. 이에 안중근 의사는 그를 살려두면 나라를 다시 찾기 힘들 것으로 판단하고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하얼빈역에서 그를 처단하는 쾌거를 이룩합니다. 안중근 의사는 그를 처단한 후 옥중에서 이토를 처단해야만 하는 이유 열다섯 가지를 작성하여 그의 죄악을 만천하에 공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토의 죄악 십오 개조는 일. 한국의 명성황후를 시해한 죄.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일 경복궁 내에서 조선 주재 일본 공사 미우라 고로의 지휘하에 일본의 낭인들이 경복궁에 난입하여 명성황후를 시해하였습니다. 이 시해 사건은 일본 공사 미우라의 지휘하에 이루어졌다고 하지만 당시 일본의 총리 대신은 이토 히로부미였습니다. 일개 공사가 자기 마음대로 주재국 황후를 잔인하게 시해할 수 있었을까요? 본국의 총리 대신이 이토 히로부미의 명을 받고 시행하였음은 자명한 일입니다. 즉 명성황후 시해의 최고 책임자는 총리 대신 이토 히로부미인 것입니다. 이. 한국의 황제를 폐위한 죄. 천구백칠 년 칠월 십구일 이토 히로부미는 고종에게 헤이그 밀사 사건의 책임을 물어 고종을 폐위시키고 순종에게 왕위를 물려줍니다. 이의 행동대장격으로 조선의 총리 대신 이완용이 앞장서서 추진하였으며, 이 일로 이완용은 매국노의 대명사가 되었으며 그는 평생 매국 행위만을 하였습니다. 이후 일제는 칠월 이십사일 정미 칠 조약을 체결합니다.
삼. 을사조약과 정미칠조약을 강제로 맺은 죄. 사. 무고한 죄, 한국인을 학살한 죄. 오. 정권을 강제로 빼앗은 죄. 육. 철도, 광산, 산림, 천택, 즉 강과 연못이죠. 를 강제로 빼앗은 죄. 칠. 제일은행권 지폐를 강제로 사용한 죄. 팔. 군대를 해산한 죄. 구. 교육을 방해한 죄. 십. 한국인의 외국 유학을 금지한 죄. 십일. 교과서를 압수해 불태운 죄. 십이. 한국인은 일본인에게 보호받고 싶어 한다는 거짓말을 전 세계에 퍼뜨린 죄. 십삼. 한국과 일본 간에는 전쟁과 살죽이 끊이지 않는데 양국 관계가 평화로운 것처럼 그대들의 왕을 속인 죄. 십사. 동양 평화를 깨뜨린 죄. 십오. 그대들이 왕의 아버지인 태왕을 죽인 죄. 이처럼 극악한 죄를 지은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함은 지극히 당연하다 할 것입니다.